계속 원투 싹 가능일 것 같은데? 빡세게 달렸을 때 저 사람이 얼마나 잘 따라올 수 있는지 한번은 테스트를 해보는 거지. 아! 너무 칭찬이 앞섰나? 뭐야 쟤. 과연 이걸 버틸 수 있을지? 오, 라인 봐. 아, 역시 배치는 내 편이었다. 왼별. 좋아! 잘하는데? 내 저격라들 다 팰 수 있을 것 같은데? 오케이, 내 방 일, 이. 저 정도면은 뭐 충분하지. 같이 하자는 사람이 처음이라는데? 아, 지금 대시한 거야 그러면? 오케이, 개초고수 초청했습니다. 이제 계속 연승 달립니다. 초청 완료. 아, 이제 좀 행, 이제 좀 행복클럽전 하겠다. 어어어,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캐리 받자, 캐리 받자. 저 사람 캐리 해주겠지? 좋아 좋아, 괜찮아 괜찮아. 양보해주고. 그렇지, 이게 팀플레이지. 양보 잘해주는데? 이럴 때는 이제 내가 나서서 멘티스끼리 일 등 싸움 하고 우리 팀 소가 미들 먹어주고. 저 사람 역관광 보낸다. 좋아, 원투 가자. 아, 야, 이게 얼마만에 행복 카트냐? 어, 초록색 비트 잘하는데? 쟤도 끼고 할까? 내 뒤를 부탁해. 냉장고를 부탁해 말고 내 뒤를 부탁해. 내 뒤를 부탁해. 저 정도 돼야 저격을 당했을 때 안 져. 밀어줘. 와, 센스 봤어 방금? 센스 좋네. 이걸 밀어주네. 잘하는데? 진짜로? 저 정도 순위력이면은 클럽 좀 다 패겠는데? 아니, 이, 내, 이 사람 이 등도 잘하는데? 초반 순위가 아까 막 망가진 줄 알았는데, 어, 브이원 유저야? 어? 브이원 하나, 브이원 하나, 소 하나? 카트리그 지금 리그 멤버인데? 들고 타신 분 이리 들어오세요. 합격. 바이크 타는 러너 한 명 구해주면 될 것 같은데? 게임하다가 좀 괜찮은 사람 있으면 바이크 영입 좀 하고. 오케이, 이제 그 바이크 해가지고 러너 한 명 구하면 돼. 멤버 개빡세다 이거. 아, 나 일부러 늦부 쓰려다가 아예 출구를 못 써버렸네. 아이템 원래 출, 늦부 써가지고 안쪽으로 들어가거든요. 아, 뭐해. 불합격. 주행 불안, 거리 유지 불안, 불합격. 리그 나가면 우승하겠다고? 아니 지금 카트리그 선수들 무슨 초밥으로 하나? 내절 좀 심하네. 어, 야, 잠깐만, 너 소 애매해? 어떻게 소로 소로 브이원을 밀 생각을 하지? 옐로카드 한 장, 완벽한 거리 유지.
아! 아, 이거 키보드가 이상하네? 키보드를 바꿔야 되나? 옐로카드 한 장. 제 옐로카드 한 장. 방금 나 디펜스. 이거는 뭐 인정, 인정. 내가 못했어. 자, 일단은 우리 팀 골수불 탈락. 어어어, 강태, 강태, 강태. 어디서 꼽사리를. 어어어, 강태, 강태, 강태. 꼽사리 no no. 어, 내 맵인데? 밀어줘! 그렇지! 합격. 바로 어택 빌드. 나만 믿으라고. 일부러. 틱. 작업 쉴게. 걱정하지 마. 나야. 나 문호준이야. 틱. 사고 회복해주고. 나와봐. 빡센 게임이 되겠는데. 어, 어, 상대 핑이 너무 자, 잣 같은데? 잠깐만. 피해주고. 어! 니실, 니시, 어, 어, 어허! 들어가시고. 이걸 버텨, 여기 한번. 어? 이걸 버텨? 한 번 더? 톡! 그렇지! 이거지, 이거지. 이게 팀플레이지. 잘 찔러줬다. 그러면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. 직구라는 스킬. 일단 직구라인 타주고 상대 쫄게 해준 다음에 안 타주고요. 쭉 끌어서 딱 걷어주고 꽂아주고. 그렇지. 이게 바로 팀플이지. 상대 붙는다? 여기 서 있으면 돼요. 그렇지. 가자. 그렇지. 이거지, 요거지, 요거지. 깔끔했다. 이게 백연승 팀이다. 그렇지. Good. 영입 잘했네. 잘하네. 든든하네. 아! 오케이. 깔끔했어. 와! 아니, 잘 따라온다, 진짜. 와, 따마. 실수를 안 하고 따라온. 거리 유지하는 거 봐. 내가 주행이 느린 건가? 저 사람이 잘하는 건가? 뭐지? 어? 이야. 우와, 개잘, 개잘하는데. 어이씨. 야도 잘하는데? 상대가 점점 타이트해지기 시작했어. 그렇지. 어이씨. 나 천천히 뚫을게. 나 믿지? 오랜만에 대모드 한다잉? 상대 지금 각 좀 볼게. 아, 뭐야 이게. 내가 왜 박아. 어떻게 하지? 이, 삼, 사? 뚫어주나? 이, 삼, 사 안돼. 일 등 잡아야 돼 우리. 일 등 잡아야 돼. 잡아야 돼. 우리 팀 한 명 강종했어. 강종했어. 잠깐만, 이, 삼, 사 일단 만들어볼까?
이건 뭐 어쩔 수 없다. 우리 답이 없다. 오! 우와! 지렸다! 우와! <laughs> 우와! 자금 레이스! 아, 이거는 답이 없어요. 어? 이겼나? 나이스! 일 등 잡아버리기. 이래서 늦출해야 돼. 이게 초반에 앵커스로 사람들이 다 때려박아가지고 이래서 좀 늦출해야, 늦출. 나이스, 우리 팀 순위 게이드. 아, 진짜 자신이 없다. 질 자신이! 들어가시고 들어가시고. 와, 진짜 팀 순위 미쳤다. 게임 질 수가 있나? 블레이즈 들어와 씨. <laughs> 리얼 살벌하네 게임. 아, 블레이즈랑 진짜 오선만 해볼까? 어우, 이 사람들 생각보다 핸디캡 따위는 없네.